유월절은 포로된 땅, 애굽에서 풀려난 그 해방을 기념하는 절기가 바로 유월절입니다. 우리나라의 광복절과 같은 그런 날이죠. 이 유월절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정말 잊을 수 없는 그런 절기죠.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하나님께서 그 애굽에서 탈출시키셨는데 이 유월절 어린 양의 그 피를 바르고 뿌린 그 집만 장자재앙을 넘어가고 그래서 탈출한 그것이 바로 유월절 아닙니까? 그래서 이 유월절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고 예수님도 이 유월절을 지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힐 시간이 이제 가까이 오잖아요. 가까이. 가까이 오시는데 이제 유월절 날 이제 제자들 함께 모여가지고 만찬을 하는 거예요. 만찬. 최후의 만찬이죠. 함께 식사를 하면서 이제 유월절 어린 양, 유월절 어린 양이 바로 당신이신데, 예수님 자신이신데, 그 유월절 마지막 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렇게 만찬을 하시면서 그렇게 성찬을 했죠. 십오 절 말씀 보면 이르시되 내가 고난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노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내가 이 유월절 음식 먹기를 원한다. 제자들이 이 유월절을 준비했습니다. 그때 유월절 떡과 음료로 준비된 그 포도주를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면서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 왜 지키는지 아느냐? 바로 내가 유월절 어린 양 되기 위해서 왔어. 이것은 내 몸이고 이것은 내 피야. 이러면서 만찬을 하시고 최초로 성찬식을 거행했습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보시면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다. 여러분, 이날 떡을 떼시고 잔을 그렇게 나눠주시면서 이 떡이 바로 내가 너희를 위해서 주는 내 몸이야, 몸.
이 잔은 내가 너희를 위해서 흘리는 피야. 이러면서 유월절 만찬을 행하시고 또 성찬을 하시면서 내가 다시 올 때까지 이 성찬을 거행하라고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원래 이 유월절 날 이 사용된 떡은 예식을 위해서 따로 준비한 게 아닙니다. 그냥 유월절 날 식사로 모여가지고 예수님께서 자연스럽게 제자들과 함께 떡을 나누고 잔을 그렇게 나누면서 의미를 거기에다 부여한 거예요. 의미를. 의미를 부여하시면서 성찬을 제정을 하신 거죠, 예수님이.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최후의 만찬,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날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그 식사, 최후의 만찬을 하시면서 이 성찬을 제정하시고, 그리고 이 성찬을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것을 기념하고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일 년에 한두 번씩, 그죠? 날짜를 정해놓고 성례주일을 하면서 세례식도 하고 또 성찬식도 우리가 하게 됩니다. 이 성찬을 우리가 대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와 그 구속의 은혜를 우리가 기념하고 기억하고 그렇게 나아가는 그런 성찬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은 유월절을 철저하게 지켰죠. 출애굽, 애굽에서 해방, 애굽에서 해방되었다는 말은 세상에서 해방되었다는 말이고 죄악에서 해방되었다는 그런 영적인 의미가 거기에 담겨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찬을 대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시고 우리를 죄에서부터 해방시켜 주시고 죽음에서부터 자유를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는 그런 증표가 바로 이 성찬 예식에 담겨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성찬을 대하면서 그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 십자가의 그 깊은 의미를 다시 되새기면서 그 십자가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찬식을 하지 않으면 자꾸 잊어버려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 십자가, 우리가 처음 믿고 처음 은혜를 받았을 때는 얼마나 우리가 눈물 흘리고 감격 속에서 그렇게 우리가 지냈습니까? 근데 시간이 지나면 이 마음이 점점점 퇴색해지고 약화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성찬을 대하면서 다시 그 십자가의 사랑, 그 예수님의 그 골고다 언덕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기념하면서 기억하면서 이 성찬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이 문제를 일으킬 때마다 하나님이 잊을만 하면 찾아와 가지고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그들의 귓가에 와서 속삭입니다. 무슨 말씀을 속삭이는지 아십니까? 신명기 팔 장 십삼 절 이하의 말씀 보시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네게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어버릴만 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잊어버리지 마라. 나는 너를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인도하여 낸 여호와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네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아느냐? 네가 어떻게 죄사함을 얻은 줄 아느냐? 잊어버리지 말라는 겁니다. 기억하라는 겁니다. 리멤버, 기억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잊어버리면 되지 않고 이 성찬을 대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그 보혈, 그 은혜, 그 사랑 우리가 잊어버리지 말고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 십자가 앞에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삼일절, 팔일오 광복절 지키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그날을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이 성찬을 명하신 이유도 똑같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구원, 그 사랑을 잊어버리지 말라는 겁니다. 십구 절 하반절 말씀 보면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 성찬을 행하면서 잊어버리지 말고 이 성찬을 행할 때마다 내가 너를 위해 살찢고 피 흘려 몸 버려 희생해서 죽어서 너를 살렸다는 거 잊어버리지 말라고 주님께서 이 성찬을 거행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기념하라, 이 말 기념하라. 헬라어 원어로 아남네시스란 말인데 상기시켜 기억하다, 다시 생각한다는 그런 뜻이죠. 쉽게 말하면 그냥 기억하라는 거예요. 리멤버, 기억하라는 거예요. 잊어버리지 말고. 왜요? 우리는 자꾸 잊어버리거든. 자꾸. 작은 거는 기억하는데 큰 거는 잊어버려요. 큰 거는.
배은망덕한 자식들 뭐라고 합니까? 부모가 내게 해준 게 뭐가 있냐고. 얼마나 배은망덕합니까? 부모들이 다 해줬는데 태어나게 하고 먹이고 입히고 키워줘가지고 지금까지 이렇게 성장시켜줬는데 해준 게 뭐가 있냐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게 된 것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몸이 불편하십니까? 마음이 답답하십니까? 오늘 여기까지 주님께서 인도하셨고 오늘 이 자리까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셔서 오늘 이 자리에 성찬의 자리에 오게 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기념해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내가 어떻게 이 축복에 이르게 되었는지, 그분이 내게 어떤 일을 하셨는지, 십자가에서 내 죄 때문에 살찢으시고 피 흘려 죽으셨다는 것. 그 보혈의 능력이 나를 이 자리에 세웠다는 것. 그래서 이 성만찬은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여 기념하는 예식입니다. 그 떡과 잔은 나를 위해 찢기신 주님의 몸과 피를 상징하지요. 성령께서 이 시간도 감동하셔서 감화하셔서 오늘 우리를 그 십자가 골고다 현장으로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다시 한번 그 십자가 그 자리로 서고 그 자리에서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 주님을 다시 한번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렇게 큰 사랑을 받았구나. 내가 이렇게 소중한 사람이구나. 예수님이 내게 이렇게 큰 은혜를 베푸셨구나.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나를 사랑하는 걸 보여준 거예요. 확증, 도장을 쾅 찍어가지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대신해서 죽었다는 거예요. 너만은 지옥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나를 살리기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 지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성찬은 그 십자가의 사랑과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또 기념하고, 그리고 우리가 감사해야 되겠죠. 감사, 감사.
예수님께서도 이 유월절날 잔과 떡을 나누시면서 감사하셨습니다. 십칠 절 상반절에 보시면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 기도하시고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예수님이 지금 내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야 되는데, 죽으시는데 그 밤에, 그 전날 밤에 그 떡을 떼시고 잔을 대하면서 감사하셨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성례, 이 성찬은 유카리스트, 감사하다라는 그런 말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최후의 만찬 또 떡을 가지고 축사하신 것을 염두에 두고 그렇게 표현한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 성례는, 이 성찬은 하나님의 은총에 감사함으로 참여하기 위하여 행하는 그런 신비한 예식임을 가르쳐 줍니다. 오늘 예배드리며 이 성찬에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들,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감사하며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는 따라합니다. 전파해야 한다. 그렇습니다. 기억하고 감사하고 그 다음에는 전파해야 돼. 전파. 예수께서 죽으심으로 내가 용서받았다는 사실, 허물과 죄로 완전히 죽었던 나를 살리셨다는 이 사실, 내가 예수 믿음으로 내가 구원받았다는 이 사실, 주님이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살찢어 구원해 주셨다는 이 사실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성찬을 대하시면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깊이 생각하고 감사하고, 그리고 또 한 가지 결, 결단, 결심 뭡니까? 예수님의 이 십자가를 내가 이웃에게, 주변 사람들에게 내가 전하리라. 아멘. 그 결단을 하는 그런 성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십자가의 사랑이 내 안에서 막 일어나고 내 안에서 살면 그냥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막 전하고 싶잖아요. 막 얘기하고 싶잖아요. 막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이 잃어버렸던 사랑을 다시 한번 회복하시고 이 십자가의 그 은혜와 그 사랑을, 감격을 다시 한번 되찾는 그런 성찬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의 한번 고백을 한번 보십시오. 그 주님 만나고 이 고백했지 않습니까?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이 복음, 이 예수 그리스도, 이 십자가, 이 부활, 이거 전하면서 생명을 드리며 그렇게 순교의 자리에까지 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 이 십자가, 이 사랑, 이 복음 끝까지 증거하고 나타내는 주인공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성찬은 성도만이 누릴 수 있는 축복이요 특권입니다. 이 성찬이 주는 유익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안디옥 교회 감독이었던 이그나티우스, 초대 교부 이그나티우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불사의 약이요 죽음의 해독제다. 이 성찬이, 이 성찬이 불사의 약이요 죽음의 해독제다. 이런 말을 하면서 만일 너희들이 주의 만찬에 자주 모이면 사단의 세력은 뭐해질 것이다? 무너질 것이다. 아멘. 이 성찬이 그런 의미, 그런 능력, 그런 힘이 이 성찬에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죽음을 불사하는 해독제. 이 성찬을 자꾸 하다 보면 악한 사단이 벌벌 떤다는 거예요. 왜요? 그 피 때문에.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때문에 사단이 벌벌 떤다는 겁니다. 병마도 떠나가고 문제도 해결되고 모든 어려움들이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십자가 보혈, 이 능력 가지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성찬을 통해, 성찬을 통해서 십자가로 더 가까이 나가시고 은혜와 사랑에 깊이 잠기면서 주님을 만나고 또 주님의 은혜를 덧입는 그런 성찬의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